요한복음 8장 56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계속 이어서 우리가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계속 말씀을 이어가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 땅에 있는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산에 이렇게 번제로 드리라 라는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순종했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고, 그때의 상황이 어땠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뭐 믿음의 조상 이렇게 거대한 이름을 붙여요. 물론 이제 믿음의 조상은 맞아요. 그렇지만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었을 때, 혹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어떤 그림을 머리에 떠올리면 뭐 모세가 지팡이 들고 딱 근엄하게 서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만 그 흡사한 어떤 그런 그림을 갖고 있고 또 그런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역시도 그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인해 그 죄의 본성 가운데 완전히 타락한, 그래서 죄의 본성을 갖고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다라는 그 존재, 필요했다는 그 존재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전히 아브라함도 한 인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러한 존재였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리아 땅에 있는 그 산으로 가서 번제를 드리는 그 과정 속에 굉장히 처음부터 이렇게 부탁을 했었을 때 어렵게 정말 정중하게 부탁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히브리어 문법, 뭐 저는 잘 몰라요. 그냥 주석에 나왔어요. 소사라는 문법인데, 여기서 초점은 뭐냐면 아브라함 하면 하나님의 그 어떤 사고나 인지나 혹은 경험이 없는 그 상황에서 무작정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 이렇게 해라, 그런 어떤 하나님은 아니셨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정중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정말 하기 힘들 거라는 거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긴밀하게 친밀하게 다가가서 그를 하나하나 이끄시고, 결국에는 그가 정말 자신이 죄인이고 죄인된 자신과 혹은 인간들을 위해서 계획하신 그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하실 거라는 그 믿음이 그 안에 있는지를 계속 이렇게 보시면서 그 다음에 그 믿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이끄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이 아브라함의 그 생애사 속에 정말 많이 담겨 있고 그게 바로 곧 하나님의 어떤 목적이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번제로 드리려는 이렇게 17세에서 37세 된 아들을 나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결박해서 칼로 그를 죽이고 불로 태워서 드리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저기 그 하나님의 그 천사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면서 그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을 준비해서 이렇게 대신 드리도록 하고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 한 인생에게 쭉 이렇게 치밀하게 개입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너 이거 해, 이거 해, 왜 이건 못했어 이런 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정말 전지전능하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한 개인에게 너 이거 했다 저거 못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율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이 부분 역시도 이 하나하나를 우리 인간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1년에 한 3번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대속죄일을 주셔서 그 죄를 다 이렇게 탕감받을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거잖아요. 이거는 곧 뭐냐면 우리의 죄의 본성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과 규례를 완전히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자각하게 만든다는 그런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칼빈이 율법의 사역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정죄적 사역이 있고 하나는 규범적 사역이 있다라는. 그리고 예전에도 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호와의 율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것은 곧 뭐냐면 내가 죄인이지만 이 죄인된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죄를 해결하게 해 주셨다라는 것. 그러므로 인하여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다라는 정체성을 갖는 것. 그것이 곧 율법과 규례를 지키고 행하는 것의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 더 이상 그러면 이런 어떤 부분에 부딪혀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뜻대로 행하라고 했는데 그건 뭐냐. 이제 이런 어떤 한계점에 부딪히는 거죠. 근데 이때는 나의 어떤 죄성을 바라보고 혹은 내가 내 깨끗해지기 위해서 나의 삶 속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제거하는 그런 입장으로 이 율법과 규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인된 나를, 철저하게 죄인된 나를, 그래서 여전히 죄의 본성이 계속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나의 존재가 이제는 완전히 없어지고 그런 존재로서 여전히 살아가지만 거기에 관심 안 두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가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만큼. 때로 실패해요. 그래도 하나님 저 이렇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내가 정말 이런 나도 구원해 주신 거 저 믿습니다. 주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의 어떤 그런 연약함이나 할 수 없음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의 구원하심을 보고 주님 앞에 더 나아갑니다. 해서 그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성경에서 원하는 믿음의 모습인 거죠. 그리고 그것이 곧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의 모습인 거고. 그리고 그것이 그런 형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경건이라고 그래. 경건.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이제 창세기 22장에서 그렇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다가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야 정말 네가 나 경외하는 줄 안다. 안다. Erfahren. 독일어는 쉬워요. 그러면 그거는 뭐냐면 단순히 안다라는 게 지식으로 안다는 게 아니라 지식도 알고 경험에서 안다는 두 가지 내용을 포함하는 거잖아요. 히브리어하고 똑같아요. 안다는 건 뭐냐면 부부가 함께 잠을 잔다. 그러니까 충분히 경험한다. 경험했다. 그래서 그거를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 이게 이제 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가 이제야 나 경외하는 줄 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미 그 하나님께서 꾸준히 아브라함을 그동안에 친밀하고 섬세하게 이끌어 주셔서 그 자리에 이르게 하셔서 정말 이제 네가 뭔가를 아는구나 이렇게 됐다는 거야. 경외의 자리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하거든요. 뭐 그 어떤 내용이냐면 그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여기서 뭐 땅도 주고 가나안 땅 주고 그 다음에 많은 자손 주겠다 그 말씀이죠. 근데 거기에서 더 나아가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과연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죠. 단순히 사라와 결혼해서 이삭을 낳고 그 이삭을 통해서 쭉쭉쭉쭉쭉 해서 많은 민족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약속해 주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그것과 함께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말씀과 함께 뭐라고 하냐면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그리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하셔요. 그랬을 때 이 말씀을 아브라함은 이해했던 거죠.
그리고 그가 저기 그 22장에서 저기 그 이삭을 드리는 그 과정 속에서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그가 이삭을 죽이더라도 이삭을 다시 살릴 거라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고 해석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22장에 나타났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엘로힘 해서 창조의 하나님이 나타나셔요. 아브라함에게. 물론 이제 모세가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썼지만 그 썼던 그 의미와 내용은 정확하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창세기 22장에 나왔던 그 엘로힘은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이 22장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그 지시하는 땅, 모리아 땅으로 가서, 네가 모리아 땅으로 가서 그 땅에 있는 내가 지시하는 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야. 그러면 그 엘로힘 창조의 하나님과 그 다음에 그것을 말씀 이렇게 드리라고 했던 그 번제로 드리라 했던 그 내용과 연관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연관이 되느냐? 바로 생명을 주관하시고 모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생명을 주장하시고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그 역사에 대한 절대적인 주권을 갖고 계시고 그 역사 속에서 구원 역사를 본질로 섭리해 가시는 것들에 대한 내용이 그 안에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의 사람들은 이거를 꾸준히 다 알았어요. 그리고 여기에 나타나는 그 대적의 성문, 지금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어떤 형태와 내용이 행위에 있지 않고 그 행위는 그 인지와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앎, 이것들이 기반을 이루어서 나타나는 거지 이런 마음이 없이 행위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그런 마음을 그 선택한 자들에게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점점 점차 이끄시고, 그리고 그 경외의 자리에 이끄신 이후에는 더 깊은 경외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꾸준히 인도해 가시는 그 내용에 대한 설명인 거죠. 그랬을 때 아브라함에게 22장에서 창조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이렇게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지시하는 그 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했던 그 의미는 바로 모든 생명을 주관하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약속을, 혹은 범죄한 이후에 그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그 약속을 계속 어떻게 섭리해 가시는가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한 형태인 거죠. 지난주에 봤던 그 노아도 마찬가지예요. 노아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도 노아가 경외함으로 방주를 지었다고 하는데 거기서도 창조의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홍수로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폐해진 이후에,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 범죄하기 이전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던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아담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셨던 그 내용보다도 조금 더 발전돼서 이 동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창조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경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정말 창조의 하나님에 대한 인지가 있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죄로 타락해서 알 수 없다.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냐? 바로 죄의 본성에 여전히 눌려 살 수밖에 없는 나라는 존재, 인간을 제대로 인지하는 것이다. 그랬을 때, 와, 이곳에서 나를 구원할 요소가 뭐가 있을까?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내가 정말 벗어날 수 있을까? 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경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이런 일이 있구나 해서 그게 머리로 이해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선택한 그 선택과 그 다음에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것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거예요. 물론 이해는 돼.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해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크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과 그 다음에 그 인간의 존재라는 이 낮고 천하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죄로 인해서 심판받아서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 존재에 대한 인지를 딱 알았을 때 이 자리가 바로 경외의 자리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도 역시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삭을 드린 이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대적의 성문이라는 건 뭐냐면 그 저기 창세기 3, 그 성문이라는 거는 고대 근동에서 어떤 자리였냐면 심판의 자리였잖아요. 재판장의 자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공고 그냥 단지 한 성에 있어서 그 성에 있어서 그냥 들어가는 입구가 아니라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 행정적인 재판적인 절차가 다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에요. 그러면 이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라는 건 바로 뭐냐면 바로 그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는 여인의 그 후손, 그 후손이 그 사탄의 머리를 밟는다고 나오잖아요. 그 승리가 바로 여기서 다시 사용되어지는 것이고, 바로 내 씨가 어떻게 하냐면 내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라는 건 바로 뭐냐면 그 심판의 자리에 바로 그 심판의 자리를 네 씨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앉아서 심판을 하겠다라는 거죠. 누구의 권위를 이임받아서? 하나님의 권위를 이임받아서. 그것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인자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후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를 향하여 인자라고 말했던 것과 연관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중에 종국에는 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모두가 다 심판을 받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은 구원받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심판을 받아. 이런 어떤 자리까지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리아 땅에 있는 하나님이 지정하신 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는 그 과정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씨가 크게 번성할 것이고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된다 해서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심판, 이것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던 거죠. 그러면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렇게 순종함으로 드릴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이삭을 죽이더라도, 이삭을 번제로 드리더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말씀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또 역사를 통해서 구원을 계획하셨고 이삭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능히 이삭을 살릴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러면 그 신약시대의 사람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과연 이해를 했을까 해서 이제 저기 아브라함과 연관이 되어져서 이렇게 나오는 내용이 있는데, 누구냐면 그 마리아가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그 네가 그 예수님을 잉태해서 낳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때 뭐라고 하냐면 저기 아브라함 때부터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계속 지켜왔다라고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고백하고 찬양을 해요. 그리고 저기 그 마리아가 그 이후에 엘리사벳에게 오거든요. 엘리사벳은 누구냐면 세례 요한의 엄마. 그리고 이제 그의 아버지가 사가랴잖아요. 이 사가랴는 그 제사장이었어요. 그 당시에 또 엘리사벳의 남편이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오는데 그 사가랴 역시도 그러한 믿음이 아브라함 조상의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있어 왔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그 메시아가 바로 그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는 그 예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어느 때부터 시작이 되었느냐라고 했던 그 내용을 이 마리아와 사가랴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오늘의 본문에 보면 8장 56절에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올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유대인들과 변론을 하면서 그 아브라함 역시도 나의 때, 그 다음에 내가 이 땅에 올 것에 대해서 기뻐하면서 즐거워하였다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금방 보았던 것처럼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고 그 씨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라는 그 말씀 자체가 이삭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으로 예비하신 메시아 그리고 그리스도 곧 예수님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고, 이러한 믿음이 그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서 계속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이끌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는 그럼 지금 이 시기 속에 어떤 마음을 품고 있어야 되느냐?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오셨고 오신 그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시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이렇게 오시는데 다시 오셨을 때 역시 완벽하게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고 천하 만민, 민족과 열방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 자녀가 되어 주님 앞에 나와서 그 심판의 자리에서 상을 받게 되는 거죠. 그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는 아브라함 때에 오실 메시아를 고대하며 이렇게 살았었는데 지금의 우리는 이미 오신 메시아 그리고 다시 오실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믿음이 바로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하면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에 대한 지극한 존경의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죄로 영원히 죽어야 될 나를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혹은 이런 어떤 내용들 삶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어떤 느낌, 경험 이런 것들을 갖게 하셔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주님 앞에 더 서게 만들어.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혹은 하나님의 백성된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속에서 우리는 아, 그 언젠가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거죠. 그러면 내 속에는 여전히 그런 죄의 본성이 있지만 우리는 더 이상 그런 걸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은 뭐 아브라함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그 뭐 다윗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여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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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돼요. 그리고 역시 그 모든 시대 속에서는 십자가의 도를 미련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된 자들은 그런 어떤 시대 속에서 뭐라고 하냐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창과 칼로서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이긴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대 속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전쟁의 승리는 창과 칼에 있지 않습니다. 곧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또 우리가 밥을 먹고 에너지를 얻는 듯 싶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정말 내가 이렇게 밥을 먹고 에너지를 얻는 듯 싶지만 내 중심 속에서는, 응? 내 중심 속에서는 배고프면 내가 짜증내고 해서 그러긴 한데 아무튼 내 중심 속에서는 그래도 알고 있어요. 내 중심 속에서는 그 나의 에너지가 이 먹는 밥과 그런 양식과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내가 채워졌을 때 나의 진정한 에너지가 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뭐 그런 듯 싶지만 이런 듯 싶지만 우리의 중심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그 소망 되신 주님 앞에 날마다 살아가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요즘에 신의 악단이라는 그 영화가 만들어져서 많은 찬양들이 나오고 참 좋은 어떤 분위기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좋은 찬양인데 광야의 자리에 있었을 때에도 우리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죄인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요, 그 상황 속에서 아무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 제가 느껴지지 않아도 저는 고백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내가 서 있는 이 광야의 자리 속에서도 충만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해 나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조심스럽게 그렇게 친밀하게 다가왔던 그 하나님 가만히 계실 것 같습니까? 안 그렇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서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 성경의 인물들은 계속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계속 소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끊임없이 그것들에 대해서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진다는 거죠.